안녕하세요, 아즈덕입니다. 오늘은 어, 대형주, 여러분들이 대형주 좀, 좀, 어, 바이오주만 하지 말고 대형주 좀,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어, 대형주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주식을 한 두 개 정도 갖고 왔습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하고 어, 케이티인데요. 자, 그래서 이 두 종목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자, 엘지 디스플레이 제가 초창기 한 한 달, 두 달 전에도 제가 요거를 소개를 했었는데요. 요 주식이 왜 좋냐면은 일단 십 년 차트를 봤을 때 바닥입니다. 보이시죠? 십 년 동안 이 주식은 만 육천 원 정도를 벗어난 적이 거의 없어요. 여기서 이천십 년도에 잠깐 일시적으로 만 사천사백 원까지 갔지만, 어, 종가는, 종가는 만 육천육백오십 원이었어요. 여기서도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자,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금 코스피 사십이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어, 디스플레이 생산하고 있는데 이제, 어, 중국산 저가 엘시디 때문에, 어, 영업이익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근데 지금 며칠 전부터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이 지금 엄청나게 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엘시디 가격이 올랐대요. 엘시디 가격이 올라가지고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요 주식이 바닥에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에. 어, 바닥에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어, 사월 구일날 지금 백만 주 막 외국계에서도 백만 주, 외국인도 백만 주, 프로그램도 칠십오만 주, 기관도 구십이만, 구십삼만 주 이렇게 들어오고 지금 기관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도 계속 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주식은 엘시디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올라갈 가능성이 많고, 그 다음에 자동차에 들어가는 또 전장 있죠. 전장산업에도 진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에 있는 그 뭐라 그러지? 옛날 내비게이션 같은 것들 있잖아요. 뭐 내비게이션도 되고 뭐 이러는 거. 어, 그것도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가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좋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가격도 좋고 주가가 바닥이고. 자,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자, 최근에 만 오천육백 원을 찍고 지금 이만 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략하는 거는 조금 가격이 올랐으니까 조금 지켜보다가 이렇게 좀 내려왔을 때, 내려와서 한 만 팔천 원 정도까지만 전후로 내려오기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정도까지만 내려와 주면은 요 주식은 가져가도 괜찮습니다. 십 년 동안 최저점이고, 그 다음에 고점을 보면은요, 자, 고점을 보면은 삼만 육천 원까지 최근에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많이 갈 때는 사만 칠천 원까지도 간 적이 있고, 또 오만 팔천 원까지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못 가도 삼만 육천 원까지는 갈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눌림목에 사셔야 됩니다. 지금 매도짜리는 삼만 육천 원, 일 차, 이 차 사만 팔천 원, 삼 차 오만 칠천 원인데, 자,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사셔야 돼요. 이렇게 눌림목. 눌림목이 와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저번 파동에서도 계속 이렇게 바닥을 다진 다음에 상승이 일어난 다음에 눌림목이 왔죠. 이런 눌림목에서 들어가시면 돼요. 눌림목에서. 이런 눌림목에서 들어가셔야지 이 봉우리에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면은 눌림목 올 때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올 때 우리가 한번 공략을 해보면은 삼만 육천 원까지는, 삼만 구천 원이었구나. 삼만 구천 원 정도까지는 우리가 열려있다. 열려있기 때문에 요 주식은 십 년치 최고 바닥이고, 그 다음에 엘시디 가격도 올랐기 때문에 또 전장, 자동차 전장 산업도 또 하기 때문에 괜찮다. 지금 또 수급도 기관이랑 외국인이 지금 계속 사고 있고, 그래서 요 엘지 디스플레이를 대형주 중에서는 가장 좋게 보고 있어요. 지금 요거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케이티. 자, 케이티도 십 년 동안 이만 육천 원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이만 칠천 원이에요. 얼마 전에 이만 육천 원 구백 원인가 칠백 원까지 왔었는데, 자, 요 영업이익이 지금 매년 일조 삼천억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시총이 칠 조예요. 칠 조. 칠 조인데 영업이익이 일조 삼천억이 꾸준히 나고 있어요. 지금 매년 일조 삼천억, 일조 사천억, 일조 이천억 꾸준히 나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가 지금 바, 바닥이에요. 그리고 파이브지가 지금 시장 초기에서 지금 뭐 빛을 많이 못 보는 것 같은데 좀 시간이 지나면 파이브지까지 음, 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케이티가 지금 대형주 중에서는 케이티랑 엘지디스플레이가 가장 좋습니다. 지금 십 년치 최고 바닥에 있고 영업이익 잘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이나 엘지텔레콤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찍은 방송이 있는데 그거 보시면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놨어요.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거기 보시면은 에스케이는 지금 이 차트로 봤을 때 한 여기쯤 돼요. 엘지 디스플레이, 아, 엘지 디스, 엘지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엘지 유 플러스. 엘지 유 플러스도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차트 위치가. 차트 위치가 지금 굉장히 올라와 있어요. 지금 굉장히 올라와 있고 바닥이 아닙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랑 엘지 유 플러스는 지금 고점이에요. 고점. 근데 얘만 지금 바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케이티는 뭐 국민기업이잖아요. 국민기업. 그렇기 때문에 거의 국민기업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요것도 짧게는 삼만 삼천 원까지는 충분히 시세를 줄 수 있다. 여길 뚫어주면은 사만 원까지도, 삼만 삼천 원에서 사만 사천 원까지, 아, 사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음, 케이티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주식은 우량주면서 바닥에 있어야 돼요. 바닥에. 포지션이 바닥에 있어야 됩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나 지금 케이티는 바닥이에요. 둘 다 우량주인데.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네, 케이티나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금 바닥입니다. 바닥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 드리는 거고요. 자, 어떻게 하든 끌어올리겠죠. 어떻게 하든 끌어올려서 뭐 세력이 됐든 간에 누가 됐든 간에 끌어올려서 먹을 겁니다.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바닥에 있는 주식을 사야 돼요. 바닥에 있는 주식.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샀으면은, 이런 데서 샀으면 지금 우리가 다 지금 손해를 봤단 말이에요. 이런 데서 샀으면. 자, 이런데.
자, 우리가 막 이런 데서 샀으면은 막 손해를 본, 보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지금 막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샀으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음, 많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바닥이기 때문에 지금 특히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눌림목이잖아요. 케이티는 지금 눌림목입니다. 눌림목이기 때문에 지금 케이티는 지금 들어가도 된다. 케이티는. 엘지 디스플레이는 지금 조금 눌림목이 오면은 들어가는 걸로 하고, 케이티는 지금 당장 들어가도 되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형주를 가르쳐 달라고 하셔서 십 년 동안 최저점인 케이티하고 엘지 디스플레이 둘 다 우량주죠. 우량주를 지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바닥에서 샀으니까 우리가 고점으로 가면은 팔면 됩니다. 그냥 팔고 나오면 돼요. 삼만 원 넘으면 팔면 됩니다. 삼만 원, 뭐 삼만 오천 원 상황 봐서. 그러면 우리가 그냥 먹고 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 저 대형주 좀 가르쳐 달라고 그래갖고 제가 케이티하고 엘지 디스플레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